조하.
조하, hi.
조하. 제가 아무거나 시켰어요, 지금.
아, 진짜요?
네.
잘 지냈어요? 성현님은 최근에 그때
쟤는 그렇게 고생한 것 같지 않던데? 이러가지고
어떡해. <laughs> 어떡해.
구독 끊으시라고. 차단해야겠다고. 그거 보시지 말라고.
아, 근데 너무 즐거운 모습만 담겨서 그래요.
몰라. 아, 그러니까 즐거움이 끝이 없어. 아주. TV.
저 한줄 보나요?
오, 안돼. 육즙이 샜어 버려.
틀어서 국물을 뺀 다음에 국물 먼저 먹어요.
어이구, 어이구.
김성현님.
계속 온다.
이런 거 좋아해요.
진짜 맛있어요. 빨리 드세요.
궁금해. 빨리 먹어보고 싶어.
진짜 이 사람이 공감될 거예요. 약간 정한이 닮았다. 느낌 있지 않아요?
약간.
동파육 약간 이 지금 이 view 보세요.
아, 뭔가 살짝 욕처럼 들렸는데, 방금?
약간 요, 아, 느낌이 그 음식의 느낌이 있어요.
근데 진짜 약간 누룽지탕은 저 누룽지탕 지금까지 먹었어요.
약간. 아, 그리고 정한이 한번 먹어보세요. 아, 이거 먹어보세요.
근데 먹고 나서 이 얘기 들으니까 아, 뭔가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서 지금 살짝
아, 먹어보세요. 그게 네. 아, 이게 박민수의 느낌이구나.
근데 잠깐만. 민수님은 왜 방금 탕수육이 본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모르겠어요. 그 느낌이 약간 똑같았어요.
누룽지 먹었어요?
네, 누룽지 먹었어요.
누룽지 저예요?
네.
아, 약간 나는 이 누룽지탕 먹는데 뭐가 떠올랐냐면 약간 정아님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먹고 있는 거 생각하는 거예요.
뭐예요? 당신이에요.
표정이 약간
집에서 약간 이렇게 브이로그 켜고 밥그릇 이렇게 들고 이렇게 먹고 있는 모습이 약간 떠올랐어.
아, 웃겨.
동파육 뭐가 떠올랐냐면 약간 성현님이 집에서 약간 요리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
아, 그런 거 좋아하세요.
도마에서 이렇게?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이 느낌이.
탕수육 너무 맛있다.
그렇죠. 진짜 맛있죠.
맞아. 진짜 너무 맛있어.
맞아요.
어떡해.
오늘 진짜 맛있네.
리액션 어떻게 해야 되나?
청첩장이면은 3개월밖에 안 된 핸드폰 지금 액정 부시겠습니다.
아, 뭐야. 너무 약하잖아요.
너무 약해요? 그러면 이거 반납하겠습니다. 국가의 환원.
아, 어떻게, 남한테 피해를 안 주는 선에서 뭘 해야 되지?
<laughs> 이거 국가에 환원하겠습니다.
아, 웃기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진짜 이게 무슨 청첩장이에요.
축가 부를게. 아, 야, 이것도 이상하네.
저희가 오랜만에 만나니까 뭔가 챙겨줄 게 없나.
뭐 그리나 보다.
네?
그리나 보다. 그림
그림을 그려주나요?
PDF로 보내주시는 건가요?
아, 정원님. 이왕 그렇게 된 거 필름 카메라 잠깐 꺼내봐요.
왜요?
제가 은비님의 사진이나 찍어줄게요.
우와, 여기서 찍힐까요?
여기서 이 각도에서. 아예. 날 믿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게 후레쉬 터뜨리니까 느낌이 좋게 나오더라고. 우린 약간 좀 그 직장인 느낌으로.
하나, 웃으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우리가 연말이니까 뭔가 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원래는 포장을 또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아, 왜?
제가 포장하는데 재미를 느끼는데 연말을 잘 정리하시라고 이게 연말정산이라는 책이거든요.
아, 뭐죠?
올 한 해 동안 있었던 일들을 스스로 좀 정리할 수 있는 질문들이 여기에 있어요.
어.
좋다.
스스로 답을 해보면서 좀 올 한 해를 뜻깊게 정리하시라고.
감사합니다.
오, 이거 진짜 귀한 거다.
와디즈에서 이거 크라우드 펀딩 하는 제품인데 이거거든요. 몇 년 됐어요.
아직도 해요?
이게 올해 거.
나한테 필요한 거야.
세상에. 되게 제가 해보고 싶던 건데 파는 김에 같이 사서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올해 결과를 뻔히 알면서 노력했던 이유?
네? <laughs> 이거 지금 녹화됐거든요?
공감? 공감? 에이, 아니요.
자, 이 부분 자르겠습니다.
그 스티커는 뭐지?
그거는 그냥 선물이에요. 포장 같이 돼 있는.
포드 앤 페라리라는 영화 보셨나요?
뭐야? 저 그거 어제 봤는데?
안 봤어요, 아직. 어디 보셨어요?
네.
저는 이거 가지고 보는데 올해 최고의 영화예요. 제 인생에.
아, 진짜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지 않으시지만 정말 최고의 영화였어요.
어떤 것 때문에?
되게 쓱 지나가는 장면인데 어제 보셨으니까 기억나실 거예요. 드라이버가
그나저나 축하드려요. 1위 찍었다고. 진짜 대단한 거잖아요. 요즘 시대에 어떻게 1위를. 대단하다.
라든가 이런 거 하고 싶어 했었잖아요, 저희.
그런 것도 좋아.
응.
그것도 우리 진짜 말만 하다 보고.
맞아. 그것도 하고.
그래서 그때 우리 막 상상하면서 되게 재밌어 했잖아요.
맞아, 맞아. 응.
나 진짜 재밌는 걸 뭘 해봐요. 뭐라도, 난 뭐라도 좋을 것 같아.
저 진짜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뭐가 있는 거야?
뭐야, 뭐야?
<laughs> 부담스러워. <laughs> 저는 좋아하는 모든 거를 어?
아, 믿고 그걸 최근에
아니야, 아니야. 이건 늘 하고 싶었던 거였어.
일단 막지 마세요.
알았어, 알았어.
왜 속아줘요, 애를.
아, 왜
<laughs>
좀 더 말해주세요.
기질이에요?
유럽 아니면 뭐 중국, 아시아 그냥 뭐 다 상관없이.
야, 널 향한 그리움은 아픔은 늘 새롭지만 넌 너의 길을 가네.
응.
원한다면 기다릴 수 있어. 난 그대로인 거야. 떠난 건 너 혼자였으니 그대로 돌아오면 돼. 내 잘못을 탓하는 것이라면.